귀농귀촌하거나 뭐 캠핑장 하거나 큰 땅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내가 친한 사람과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자, 여기에 사천이백 평에 가까운 토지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지대가 있다 보니까 성토 필요 없어요. 그대로 땅은 평탄화가 돼 있고 앞쪽을 봤을 때 시원하게 전망이 나오고 독립적인 그런 토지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부에 녹록길로 이렇게 포장된 모습들, 땅은 반듯하고 이뻐요. 전체적으로 전으로 사용하기도 하고 수목들, 뭐 과수목들, 유실수들도 식재해 놓기도 했습니다. 전체적인 지금 앞쪽에 보이는 땅입니다. 주변으로는 특별하게 다 그냥 주택들이 듬성듬성 있고, 자, 매매가 십만 원대에 진행하는 전원주택지, 동호인주택지, 뭐 따로 특수한 목적이 있는, 사업 목적이 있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그런 부지입니다. 충북 제천시 백운면이에요. 백운면 비싼 거 아시죠? 제천에서도 관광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비쌉니다. 전국 급매물 소식 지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빠르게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